자, 여러분, 이제 경기도의 생활을 시작할 겁니다. 경기도의 생활 14쪽과 15쪽을 펼쳐주세요. 우리 중심지에 대해서 이제 다 공부를 했는데 선생님하고 복습도 할 겸 경기도의 생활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앉아서 인터넷으로 온라인 수업만 하면 되게 힘들죠. 그래서 우리 지금 목도 아프고 눈도 아플 것 같은데 잠깐 눈을 저기 방 끝에 대세요. 이제 휴대폰이나 컴퓨터에서 눈을 떼고요. 멀리를 쳐다보세요. 눈. 쳐다봤나요? 그럼 이제 우리 눈동자를 운동 한번 해볼게요. 눈동자를 오른손 있는 쪽으로 굴리세요. 됐나요? 아래로 굴리세요. 자, 이제 왼손 있는 쪽으로 굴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 맨 위로 천장. 자, 그 다음에 다시 맨 먼 데를 바라보세요. 먼 데 5초간 바라보겠습니다. 5초, 4초, 3초, 2초, 1초, 땡. 아주 잘했어요. 우리 이제 한 곳만 보면서 컴퓨터를 공부하면 지루하고 힘들기도 한데 몸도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멀리 바라보면서 눈동자 돌려주는 운동도 하시고요. 목도 뒤로 이렇게 천천히 뒤로 젖혀주는 운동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경기도의 생활 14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의 중심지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의 이름을 알아요. 뭐죠? 오산입니다. 3학년 때 배웠지만 오산의 이름은 오자는 까마귀란 뜻이에요. 한자어로 까마귀란 뜻이고요. 산은 산을 말해요. 진짜 산. 나무가 많은 산이요. 그래서 까마귀가 많이 있는 산이다. 그런 동네라서 오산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 경기도 지도가 쭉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경기도 중에서 오산시가 아니라 동두천시라는 곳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동두천시는 경기도에 어디 있느냐? 오산하고 달리 어디 있느냐? 한번 15쪽을 넘어가 보겠습니다. 15쪽 봤나요? 네, 15쪽 보면 여기가 서울이에요. 그런데 서울에 이제 밑으로 남쪽으로 내려오면 오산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바로 옆 페이지 14쪽에 있는 동두천시는 어딘지 한번 찾아볼까요? 네, 빨리 찾으시는 분이 제일 순발력 좋으신 분입니다. 자, 어디죠? 네, 오산에서 서울을 지나서 북쪽으로 올라가 보세요. 동두천 보이나요? 네, 맞아요. 이 동두천시에 대한 내용을, 중심지를 지금 14쪽에서 하는 거예요. 자, 서울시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동두천이라는 요 시에 대해서 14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심지 많이 배웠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그쵸? 모이는 곳 어딜지 한번 예상해서 표시해 보세요. 선생님은 미리 지금 해놨는데요. 여러분하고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죠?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은 정말 다양하잖아요. 위에서부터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소요산역 그랬으니까 여긴 기차역이에요. 여기 사람들 많이 모일까요? 안 모일까요? 많이 모이죠. 여기도 동그라미 쳐야죠, 사실. 그죠? 그 다음에 옆에 갔더니 소요산 서쪽으로, 아니 동쪽으로 갔더니 소요산 관광지라고 있어요. 관광지니까 사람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죠. 여기도 동그라미 치는 겁니다. 그럼 박물관에는 사람들 많이 올까요? 조금 올까요? 많이 오죠. 그러니까 여기도 동그라미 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산업단지에서 공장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네요. 여기 사람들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으니까 동그라미 쳐야 돼요. 여기도 산업단지가 있고요. 주민센터도 중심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많이 와요. 여기 동두천역도 역이니까 많이 와요. 주민센터에 사람 많이 오잖아요. 역에도 사람 많잖아요. 병원에 사람 많아요, 적어요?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따지니까 지금 중심지가 아닌 곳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중심지 중에서 자기가 중심지 중에서 치고 싶은 동그라미 치고 싶은 곳에 5군데 정도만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면 됩니다. 지도 나와 있죠. 이제 이 노란색이 전부 다 경기도예요. 경기도는 특이하게 서울을 둘러싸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은 색깔이 다르죠, 인천과. 그래서 이제 서울을 둘러싼 북쪽에 있는 도시 동두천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표시한 곳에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예상한 까닭을 써봅시다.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주민센터, 무슨 역, 이렇게 경찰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쳤거든요. 그럼 여기에 대한 설명을 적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설명을 이따 적어 놓고요. 선생님이 답지를 올리면 이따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가겠습니다. 자, 내가 사는 고장을 지도에서 찾아 색칠해 보세요 했어요. 선생님은 오산시를 서울특별시 남쪽으로 가면 있다는 걸 알고 수원의 아래쪽이고요. 화성시에 둘러싸여 있어요. 오산은. 맞죠? 동탄도 화성입니다. 그래서 동탄이 오산의 북동쪽에 있죠. 그래서 여기가 동탄이에요. 그래서 동탄하고 붙어있는 곳이 오산시입니다. 색칠했나요? 자, 그럼 이제 특징을 많이 얘기할 건데요. 오산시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가 아까 동두천시 했죠. 어디 어디일까요? 모르면 우리 동두천시를 잠깐 힌트를 해서 기차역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이렇게. 자, 길이나 건물의 모습은 어떨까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길은 넓을까요? 좁을까요? 건물은 많을까요? 작을까요? 고층 건물일까요? 낮은 건물일까요? 이런 걸 적으면 되겠죠. 어떤 시설들이 있을까요? 중심지에는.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 딱 가면 그 중심지 나오죠. 그래서 틀려도 괜찮아요. 진짜. 선생님이 쓴 답만 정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답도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곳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배웠죠. 그래서 자기가 하나를 결정해서 쓰세요. 예를 들어 주민센터다. 그러면 주민센터에는 뭐 때문에 많이 몰릴 것 같다. 뭐 시장이다. 그럼 시장엔 뭐 때문에 많이 몰릴 것 같다. 그래서 하나만 적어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답은 선생님이 이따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뒷장 넘어갑니다. 자, 이제 뒷장 올라가시고요. 중심지의 역할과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제 동두천시가 나와요. 그런데 여기는 두 지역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여기는 동두천역이고요. 여기는 그냥 나무랑 들판이랑 그 다음에 요 옆으로는 산이네요. 요 두 개의 차이점 뭘까요? 동두천역에는 뭐가 보이죠? 딱 눈에 보이는 뭐가 있죠? 그 다음에 주민센터도 있고 산업단지도 있고, 아, 조그만 집들이나 뭐 건물 같은 게 보여요. 그쵸? 길도 도로도 넓은 도로 좁은 도로 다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 왔더니 넓은 도로 안 보이고 일단 건물들도 안 보이고 기차역도 안 보이고 그냥 숲과 들판뿐이에요. 그러면 차이점을 예상해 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동두천역, 중심지인 동두천역 주변의 모습은 어떨 것 같아요? 일단 길, 도로, 그다음에 건물 뭐 이런 걸로, 그다음에 사람들의 숫자 뭐 이런 걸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중심지가 아닌 그냥 조그만 마을은 어떨까요? 건물은 클까요? 작을까요? 길은 넓은 도로가 있나요? 뭐 이런 걸 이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답지는 선생님이 이따 올린다고 했죠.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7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7쪽. 다양한 방법으로 중심지와 주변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했어요. 선생님과 그때 사진으로도 봤고 유튜브 영상으로도 봤죠. 그래서 다양한 방법 하면 우리가 구글 맵으로 위성 사진을 볼 수도 있고요. 항공 사진이 이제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와 있고요. 이 지도상으로 보면 축척이 있으니까 실제 거리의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지도 서비스. 인터넷 포털 사이트 우리 아는 데가 어디 있죠? 네이버, 다음 막 이런 데 있죠. 그래서 네이버 지도, 다음 지도 이런 데 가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알 수 있어요. 우리 일단 오산시 중심지 하면 아는 데 있잖아요. 뭐죠? 오산시청.
오산의 이마트, 오산의 고인돌공원, 오산의 가장산업단지 이런 데를 지도에다 딱 치면은 이렇게 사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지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수 있겠죠. 그러면 내가 가보았던 중심지를 한번 먼저 떠올려 봅시다. 엄마랑 나랑 제일 자주 갔던 중심지 어딜까요? 고인돌공원일까요? 이마트인가요? 주민센터인가요? 네, 그래서 한 장소를 먼저 적으시고요. 갔더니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더라. 갔더니 사람들이 많았다. 뭐 갔더니 건물이 크더라. 뭐 길이 교통이 복잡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17쪽의 답도 선생님이 이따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넘어갈게요.